연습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억하라는 오늘 아버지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여기까지만 진도 나가고요. 저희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수난기약 다다르니 하고 보았나 십자가의 주님을 15페이지 먼저 하고 5페이지 성가 좀 불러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순곡 두 곡을 더 뽑아서 저희 가톨릭 성가책 이게 있는 사순곡 두 곡을 더 두 곡이나 세 곡을 더 해서 여러분들 악보를 드릴 테니까 그거 좀 준비해 주셔가지고 성가 더 좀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자, 15페이지 수난기약 다다르니 전주부터 할게요.
근심 중에 피땀 흘려 성령에 기도하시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수난하고 죽으니 우리들은 통회하여 보석과 사랑 드리세.
2절.
무참하게 끌려가신 거룩한 우리 주 예수 뺨을 맞고 발로 째며 조롱을 받으시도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수난하고 죽으니 우리들은 통회하여 보석과 사랑 드리세.
네, 좋습니다. 이제 테크닉적인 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계속 입이, 악기가 큰 게 좋나요? 작은 게 좋나요?
일단 작은 거보단 큰 게 낫겠죠? <laughs> 예. 근데 이거를 질문이 좀 잘못됐는데 항상 큰 게 좋고 항상 작은 게 좋고 어떤 게 좋고 나쁘고의 문제는 아니고, 다만 소리가 더 잘 전달되게끔 소리가 몸 밖으로 뱉어져 나오고 거기에 음정이 더 좋은 피치로 음정이 붙으려면 울림이 있는 게 유리해요. 예. 그 울림 없이 그냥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울림이 있을 때 훨씬 더 좋은 피치가 나오거든요. 배음 때문에. 그래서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악기가 커야 된다 그러면은 막 입을 쫙 벌려가지고 너가 크게 하라 그랬지 막 해가지고 입 엄청 크게 하고, 그러니까 크고 작고의 개념보다는 소리가 울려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공간이 있으면 소리가 안에서 돌아요. 그러니까 동굴 같은 데서 소리 들으면 동굴 안에서 와 하고 소리를 내면 왕왕왕 울리죠. 근데 동굴 밖에서는요, 안에서 울리는 소리하고 안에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동굴에서 소리를 와 하고 내면 그 소리를 내가 안에서 들을 때하고 똑같은 사람이 안에서 와 했는데 밖에서 들을 때하고 소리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안에서 울리는 소리가 바깥으로 지금 나오지를 못해요. 못 나와요. 안에서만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서 듣는 소리하고 밖에 나와서 듣는 소리가 다릅니다. 그 얘기 무슨 얘기냐? 지금 제가 칭찬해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요즘에 근데 칭찬해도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칭찬해드리는 건데 가사를 잘 표현하려고 엄청 애를 쓰시면서 부르세요. 첫 음절 수난기약 다다르니 주 예수 산에 가시어, 이렇게 애를 써서 막 이제 제가 알려드렸던 그렇게 첫 음절들을 강조해서 이렇게 지금 하시려고 하는데, 근데 결과물이 불러내신 결과물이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왜 차이가 있지? 소리 방향이에요. 방향을 자꾸 놓치는 거예요. 공간에서 자음 가지고 막 이제 첫 음절 가지고 막 하려고는 하는데 여기서만 돌아요. 여기서만. 나와야 되는데. 수난기약 다다르니 주 예수 산에 가시어.
주 예수 산에 가시오. 이렇게요. 뭔가 달라요. 네, 강조는 했는데 소리는 안 빠져나오고. 그죠? 채찍질과 가시관에. 3절이요. 3절로 다시 불러볼게요. 여기 예수님한테 쏘세요. 그래서 예수님 위로를 좀 해드려 보세요. 시작.
채찍질과 가시관에 주 예수 피 흘리시네.
네.
슬프도다 우리 주님, 그 누가 위로드릴까. 우리 죄를 대신하여 수난하고 죽으리. 우리들은 통회하여 보석과 사랑 드리세.
네. 훨씬 좋습니다, 지금이. 4절도 잘하시겠죠? 4절도 한번 해볼까요? 바라보라 형제들아, 이제 세상 사람들한테 얘기하셔야 돼요. 시작.
바라보라 형제들아, 십자가 바라보아라. 무죄하신 우리 주님 참혹히 죽으시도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수난하고 죽으리. 우리들은 통회하여 보석과 사랑 드리세.
오케이, 좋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그 앞에 5페이지. 5페이지요, 5페이지. 보았나 십자가의 주님을. 가볼까요? 네.
십자가의 주님을 보았나 못 주님은
2절.
보았나 못에 뚫린 손과 발, 보았나 뼈 드러난 손과 발,
오케이. 자, 선혈, 선혈, 선혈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노래가 시작될 때 그 사이에 이분 쉼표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고 난 다음에 시작되는 소리가 없는 빈 공간이 생긴 다음에 다시 시작되는 노래. 근데 이게 노래가 끝났다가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노래 중간인데 길게 소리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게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음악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느끼는 게 와르르 무너질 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눈물이 뚝 하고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이 공백이 있고 난 다음에 어떻게 시작할까? 네. 선생님 선혈, 선혈, 선혈 여기만 다시 해볼게요. 다 같이요. 어차피 선혈 3개, 그 다음에 1절 보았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가사 안 보셔도 되죠. 선혈, 선혈, 선혈 두 박자 쉬고 보았나 요것만 할 거예요. 가볼게요. 저 보면서 갈게요. 시작.
선혈
방향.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끝내셨냐면 선열 보았나 끝났던 데에서 뮤트 끝났던 데서 조용히 했다가 거기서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네, 마치 이렇게 다시 피어오르는 것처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선열, 선열, 선열. 다시 가볼게요. 시작. 근데 자, 선열이 세 번 나오는데 그 중에 지금 얘가 제일 처음에 하는 선열이 제일 음이 높아요. 선열, 그 다음 같은 음 선열, 그 다음 또 내려가요. 선열. 보았나 선열 보았나. 그럼 확 깨죠. 그 두 박을 쉬었던 그 소리가 없어졌던 그 에너지가 확 사라져요. 네, 전혀 상관관계 없이 그냥 노래를 불러버리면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열, 여기가 제일 높은 음이에요. 음이 높진 않지만 시작. 선열, 방향, 선열, 선열. 오, 야, 제가 잘 따라간다. 보았나. <laughs> 그게 아니고요. 숨을 내뱉는 거예요. 선열. 아니고요. 비읍을 선명하게 했나요? 흐릿하게 했나요? 네. 네. 다시 가볼게요. 선열부터 갑니다. 지금보다 더 나와야 돼요. 더 뱉으셔야 돼요. 시작.
선열, 선열,
성리.
선열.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요. 네, 이렇게요. 이래서 이렇게 부르시면 이분 쉼표가 음악이 돼요. 그런데 아까처럼 이 이분 쉼표와 상관없이 그냥 두 박자 쉬는 거지. 그리고 보았나 이렇게 부르면 이분 쉼표를 쉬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시려면 걔네들을 어떻게 다리로 만들지, 네, 그 앞에 선율과 뒤에 선율을 연결시켜주는 다리로 만들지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네, 누군가 애타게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보았나 1, 2, 3절 쭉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분 쉼표를 잘 활용하면서 이제 노래를 성가 불러보세요. 전주부터 다시 할게요. 네.
숨 깊이.
성령의 강물지도 선혈 선혈 선혈.
네. 어떠세요? 이제 좀 사순의 한가운데 와 계시나요?
좀 오네 마음에.
좀 와요, 마음에. <laughs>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사순성가를 책에 지금 교재에 미처 못 넣은 성가들 한 3곡 정도 더 뽑아가지고 사순성가 더 많이 배우셔서 미사 때 이렇게 미사 참여하시고 그럴 때 지금처럼 반주자님이 어떻게 반주하실지 모르지만 그래도 잘 맞춰서 지금처럼 배우신 대로 이렇게 미사 드리시면서 사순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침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영광송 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아멘.